자, 팔백구십이 번 두 집합 A는 이의 배수의 집합, B는 삼의 배수에다 일 더한 애들의 집합. 자, 그래서 교집합에 대해서 C의 N이라고 했을 때, 자, 처음으로 세 자리가 되는 n의 값을 구해라. 자, 일단 원소 나열해 볼게. A는 이의 배수니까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, 십육, 십팔. 그 다음 B는 삼의 배수에다 일 더하는 거니까 사, 칠, 십, 십삼, 십육, 십구 뭐 이렇게 가겠네. 자, A 교집합 B는 원소 한번 찾아볼게. 자, 공통으로 가지고 가는 거 사, 십, 십육 이런 애들 있구나. 사, 십, 십육 이렇게 가겠지. 자, 이런 애들을 우리 이 교집합에 있는 이 수열들을 뭐라고 C의 N이라는 수열로 본다고 하니까 씨엔의 일반항은 씨엔의 일반항은 공차가 육이고 첫째 항이 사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. 자, 이게 처음으로 세 자리 자연수가 되는 거는 세 자리 자연수의 처음이 누구야? 백이지, 백. 백보다 크거나 같은 게 뭐부터 시작하냐인 거니까 이게 백보다 크거나 같은 거라서 육에는 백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, 그래서 n은 십칠보다 크거나 같은 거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몇 번째 항? 십칠 번째 항이 되겠습니다.